오늘은 베트남의 푸꾸옥으로 여행을 가는 날입니다. 보통 푸꾸옥 하면 가족여행지로 소개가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저희는 남자들 4명이서 푸꾸옥을 가보려고 하는데, 그냥 일반적인 휴양지를 놀러가는 느낌보다는 가서 현지인 분들과 풋살을, 축구죠? 미니 축구? 풋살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미리 운동장이랑 위치 같은 거는 조금 알아놓고 왔는데 어떻게 될지는 현장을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베트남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인천국제공항 도착했습니다. <laughs> 푸꾸옥 가는 비행기가 새벽에밖에 없어가지고 저희는 오늘 5시 비행기 타고 푸꾸옥 가는데 공항이 아주 선선하니 좋네.
선선하니 좋네.
아무도 없고, 아무도 없는 건 아니지만 사람이 거의 없고 쾌적하고 좋구만.
아니 그거 뒤집는데 어째 또 그렇게 돼요?
이게 렌즈고 뒤집어서 우리가 여기서 보고 이렇게 찍는 거야.
아, 다 된 거예요? 아니 너희는 안 했을걸? 근데 일단 가서 자리 바꿔달라 하던가 해보자.
그럼 일로 가야 되잖아.
80석 기준이고요. 고객님 5열 A, F, 그 다음에 22열. 딱지만에 전자담배 부수배터리 라이터 무선 뿌리기.
네, 없습니다. 근데 하나 궁금한 게 저희 축구공이 있는데 바람은 빼놨거든요. 수화물 상관없죠?
네, 그건 상관없어요.
아, 네네. 축구공은 처음 넣어봐서 물어봤어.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아니, 째려보고 있길래.
아니 그냥 본 거예요.
<laughs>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길래 니가 뭐 저런 걸 물어봐 라는 표정이던데?
상황이 피곤해서.
선배님 혹시
푸꾸옥 가려고 이제 출국장 왔는데, 탑승구 왔는데 아직 1시간 남았습니다. <laughs> 지금이 이제 3시 반인데 시계가 안 보이네. 3시 반인데 1시간 동안 기다려야 돼요.
너무 덥지?
이제 새벽 3시 반인데 역시 사람은 잠을 자야 돼. 지금 너무 피곤해.
형, 저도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여기 계세요?
갔다 와. 1시간 남았으니까 1시간 동안 노숙을 하고 비행기 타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주워가는 사람 한 명. <laughs> 아, 푸꾸옥 왔다. 푸꾸옥 왔습니다. 6시간이나 걸려서. 다른 거 다 좋았는데 엉덩이가 너무 아파. 시트가 너무 얇은 것 같아.
불편함.
섬 공항 부지가 작아서 그런지
제주도가.
공항도 좀 작다. 그래도 네팔에 있는 카트만두 공항보다는 좋아 보이네. 활주로를 공사하고 있네. 나중에 여기 공사 끝나고 하면 부지도 넓어지겠다. 확실히 푸꾸옥이라 그런지 소문대로 가족 단위 여행객들이 진짜 많구나. 아니면 커플이거나.
저희 게이 커플이다. 4명.
<laughs> 걔들 선글라스 또 언제 꼈대? 드디어 푸꾸옥 땅을 밟았습니다. 입국 심사도 끝났고, 근데 첫 와가지고 보는 풍경이 살짝 몽골이랑 제주도가 섞인 느낌? 여기로 들어갈 때는 또 짐검사 안 해도 돼?
못 들어가요.
아, 보통 공항 들어갈 때 짐검사를 하더라고.
상필이 형 어디 갔지?
여기는 공항 안에 택시 회사들이 있는 게 아니고 공항 밖에 있네? 노상들처럼.
되나? 아, 100만 더 보고.
100만 동이면은 10만원?
5만 원.
아, 5만원이구나. 반절해야 되지? 우리의 총무.
반절에 0 빼야 돼. 됐다. 이제 셔틀 타러 갑시다.
와, 여기도 은근히 복잡하다, 은근히. 잠깐만, 강선아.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고 가야 될 것 같아. 우리의 제2 상필이를 좀 기다려보자고.
공항 수속 후 빈펄 데스크로 찾아. 아까 빈펄 데스크 저기.
아, 데스크가 따로 있어? 아, 빈펄 여기 있구나.
와, 좋다잉. 우리 숙소는 여기서 아예 카운터가 있네? 오늘 저희가 머무는 숙소가 빈펄이라는 숙소인데 공항에 카운터가 있습니다. 공항에 카운터가 있을 정도로 좋은 호텔인가 보네요. 10분?
챙겨가야지 않아?
아, 그래, 하죠.
내가 들고 갈게.
<laughs> 아, 나 얘 이렇게 피곤해하는 거 처음 봐.
아, 근데 오늘 레전드로 피곤하다.
너는 별로 안 피곤해 보인다.
저는 뭐
얘가 뭘 좋아하네.
그냥 저는 조금 잤어요.
이러다가 저는 마사지 받다 기절할 듯?
아, 그러게 얘는 이제 GY 끝나고 잠잘 시간이니까? 넌 어떡하냐? 넌 뭔데 이렇게 피곤해하냐? 우리 숙소 이름이 뭐였지?
멜리아 빈펄.
멜리아 빈펄. 벨리아야?
멜리아.
베리나요, 베리나.
멜리아. 우리가 예약한 숙소 멜리아 빈펄. 멜리아 빈펄이 여기서 1시간이라고?
한 시간이나 걸리는데? 네.
아, 30분이면 갈 줄 알았는데?
오래 걸리네. 30분도.
됐다. 11시 비고 왜 이렇게 빨리?
아, 여기가 중부지? 저희 숙소 셔틀 타러 가고 있습니다. 딱 느낌이 제주도 느낌 나. 정비가 조금 덜 된 제주도 느낌? 야자수도 있고. 숙소 컨디션이 너무 궁금해지는데 그래도 푸꾸옥에서 제일 좋은 데인 거 아니냐? 리조트 치고는?
몰라요.
왜 대답을 안 해줘?
모르니깐요.
<laughs> 하긴 뭐 회사에서 신청하고 온 건데 우리가 알턱이나 숙소 알아보지도 않고. 일단 한번 숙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Thank you. 어두운 데서 잘 안 보이네. 숙소에 도착했는데 숙소 구경을 해보지도 못하고 바로 마사지하러 또 떠나야 됩니다.
영상 잘못 잡았나? 캐리어 들고 다니네.
이런 차량이면은 캐리어 가지고 바로 마사지샵 가도 됐을 듯?
그니까.
개좋네 차가.
근데 우리 숙소 딱 도착하자마자 짐 맡기기가 끝나버렸어.
근데 숙소 이 로비 봤는데 개 좋아해요.
그래?
진짜?
아니, 화장실 갔는데
아니 화장실이 씨.
응. 숙소는 나중에 구경하고 일단 마사지 하러 가서 좀 쉬고.
네. 아니 아내가 존나 넓나 봐요.
푸꾸옥을 너무 만만하게 봤어.
왜요?
생각보다 너무 넓고 생각보다 더웠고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컨디션이 쉽지가 않네.
살려주세요.
근데 길도 잘 정돈돼 있고 차량도 많이 없어서 오토바이 같은 거 하고 돌아다녀도 괜찮긴 하겠다. 딱 느낌이 제주도 느낌 나네.
제주도
저희는 푸꾸옥에 풋살을 하러 왔기 때문에 유니폼을 좀 맞춰보려고 합니다.
그걸로 안 돼요?
베트남 국가대표 유니폼에다가 베트남 이름으로 등번호도 받고 이름도 받고 베트남 국대 유니폼을 입은 상태로 한국인 남자 4명이서 베트남 사람들이랑 풋살 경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바람 많이 불어서 좋다. 별로 안 덥다.
날씨가 따뜻하게 좋네.
오, 씨.
그래도 다른 베트남 도시보다 여기가 오토바이나 차량이 좀 적다.
아니, 엄청 적은데요?
어?
현저히?
길 건너는 게 조금 수월한 편인 것 같은데? 오토바이가 좀 적어가지고. 휴양소 쪽이라 그런지 매연도 많이 없는 것 같고 오토바이가 없습니다. 내가 어디서 들었더라? 베트남이 이제 오토바이가 조금씩 없어지는 추세라던데?
없애려고 하고 있잖아요.
뭐 여기 현지 사람들한테는 좀 안 됐지만 오토바이가 많이 줄어들면은 여행객들이 여행하기 좀 편해지겠지. 좀 많이 쾌적해지겠다.
아, 유니폼 맞네.
베트남 국가대표 유니폼 맞춰보겠습니다. Xin chào. Hello, excuse me. We're looking for the national team's uniforms.
Uniform soccer, yeah. Inside.
Yeah. They have the Vietnam national team's uniform there.
Yeah, so inside we have some soccer, some club.
Just a soccer.
사진을 보여드려요.
Yeah, the Vietnam teams.
Yes.
Vietnam national teams.
Vietnam, okay. Yeah, we have.
나 이거 맨발로 와야 될 것 같은데?
Homeware.
Sorry?
홈에요, 홈에요? 네, 홈.
For all of you.
Yeah, red one. Yeah.
야.
Ah, they have no or clothes.
Đồ đá banh Việt Nam anh lấy về mà. Đó hả?
좀 도와드려.
I'm too soft. Can you help me?
Yeah. 빨리 도와드리라.
Red one, okay.
They have a one size or
와, 딱 4개 있다. 원 사이즈네.
오, 베트남이다.
와, perfect. Good.
오,
X-large네.
어, X라지면 딱 되겠다.
딱 되겠는데?
Okay.
Yeah.
This is it.
XX large도 있고.
오, 바지도 있다.
This is the biggest.
S.
X라지 하면 되고. 한 사이즈 크게 입으면 되거든. Large면은 X라지.
What about this one? Is a S?
Small.
Small one?
Small, I don't think you can take.
아, small이야.
Small too.
Small이 될까?
Small은 안 될 것 같은데?
X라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다들?
아, 사이즈가 있는지
No small, no small.
Let me check.
모르겠어.
찾아주시면 돼요.
우리 X-large를 4X large 해야겠지? 그냥 X-large를 4개.
X라지면 딱 될 거야.
X-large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전문가거든.
다 X-large 하면 될 것 같은데?
We need X large.
우리 때문에 다 비슷해가지고.
4 X large.
Extra large. Extra large.
오,
You are maybe 2XL.
Okay.
Extra.
Me?
You, yeah.
2XL.
형은 XXL에.
XL, XL, 2XL.
Oh my God. <laughs>
오,
Yes, okay.
승욱이랑 잘 봐가지고.
여기 팬츠도 다 있네.
Can you drawing our name?
나는 이거 해야겠다. XX large.
Phone number?
Ring the number.
Wanna put our names on the uniform?
Ah, we don't have immediately.
아,
Ah, really?
We just have later, 1 or 2 day later.
그래?
Oh, too long.
그러면 그냥
그냥 옷만 살까?
옷만 사죠.
Then no place another the putting the names
옷만 사도 돼?
No, just have 2 or 3 days.
아, 오케이.
everywhere.
아, 2, 3일.
Yeah, after that.
너무 오래 걸리지?
네.
빨간색만 있는 건가?
응.
왜 다른 것도 away? Away 보여줄까? 흰색 있을걸?
오해가 흰색일 건데?
평소에 이거 입을 거면 흰색이 낫지 않아요?
평소에도 입을 거면? 평소에 입을까 우리가?
있지 않을까?
입지 않을까요?
Can I check the white one?
3 or 4 days. No, not immediately.
No, no.
Another color가 없어요?
Do you have another color? Away uniform?
Yeah, just have one color Vietnam.
아,
Vietnam sometimes we have white and red only.
White? Then they have no white one?
White and red. No, but today don't have.
오늘은 없다 하시네.
Because when this is the
얼만데요?
Then how much is it?
130, 30, yeah, for each,
130 each.
65,000원?
for pair, for each,
130?
그러면
for shoes.
130.
130만이니까 반 0 빼고 65,000원 맞아?
65,000원, 65,000원.
65,000원 맞네.
하나에 65,000원.
개 비싸다.
비싼데?
65,000원이네.
Yeah.
좀 비싼데?
유니?
Yes, 130.
어?
Vietnam đồng.
아, 13만 동이네.
아, 13만 원.
그러면은 6,500원.
6,500원인데?
뭐야?
아.
6,500원이네.
아우.
한번 사줘?
사도 되겠네.
사자, 사자.
그래, 그럼 그냥 사자.
6,500원?
Yeah. It's a fixed price, right?
오케이.
Yeah, okay. This is.
13만 동이요?
13만 동.
여기는 안 적혀.
오케이. Then 앞으로 나갈까?
여기 13만 동.
그게 말이 돼요?
그렇게 적혀있어.
아, 여기 mixing machine 있는데.
오래 걸려.
Yeah.
지금 그러면은 형 거는 이거?
How many?
4.
10억 10,000원도 안 하는 거면.
야, 실이 영어로 뭐고?
실?
Excuse me?
니들? 아, 맞네.
I don't know how to say. 이거 실이 아니고 뭐고?
Yeah, this is my drink we make badminton.
아, 배드민턴.
Make net string badminton.
아, 배드민턴 줄.
아. 너무 아쉬운데?
Oh,
여기다가 딱 등에다가 박고 했어야 되는데.
500 deal.
520.
상표료 2만?
잠다이.
잠자디.
자, 잠자디.
잠자디 please.
Yeah, okay, you're right. Thank you so much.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trip.
Have a good day.
6만 원인 줄 알았다가 6천 원이면
그래도 일단 어떻게 베트남 국대 유니폼, 홈 유니폼을
썰어서
<laughs>
구매했습니다. 한 벌에 6,500원?
네.
7,500원.
아, 7,500원?
오케이. 바꿔, 바꿔.
한 벌에 7,500원 해가지고 네 벌을 장만해서 뭐 deal할 것도 없이 그냥 사버렸어.
아니, deal을 할,
가격이 아니다.
아, 하고 싶었지만,
가격이 싸니까. 네, 정찰제였어.
100원 냈어, 100원. 100원 <laughs> 깎았어.
<laughs>
<laughs> 100원 깎자고 한 거였어.
근데 가격제를 보여주니까 정찰제더라고.
아, 정찰제, 정찰제.
한 시장 느낌.
아쉬운 건 이제 등에다가 베트남어로 이름 받고 하려고 했는데 그걸 못하는 게 좀 아쉽네.
그건 조금 아쉽다.
주변에 하는 데도 없고 하려면 3일 걸린다니까는.
이름 박는 게 더 비싸겠다.
그러니까 주변에 하는 데가 없냐 어떻게?
아, 그러게. 조심.
일단 가장 큰 과제였던 유니폼 찾기, 유니폼 사기는 이제 끝났고,
마사지 받으러 갑시다.
이제 마사지 받으면서 체크인 시간까지 좀 시간 좀 태운 다음에 숙소 가서 숙소 구경도 좀 하고 짐 정리도 좀 하고 이제 밤에 풋살을 한번 하러 나와 보겠습니다.